원스글로벌에서 프로덕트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김. 처음에는 간호사로 커리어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영향을 주고 싶어서 아이티 업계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개발자로 커리어를 이어가다가 현재는 기획자, 제품 기획을 맡고 있습니다.
원스글로벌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고 있는 저는 이제 입사한 지 육 개월 차 된 신입 데이터 분석가이고요. 그전에는 일단 학부생 시절부터는 산업공학을 전공하면서 데이터 분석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 후에는 디지털 헬스케어라는 분야에서 실무 경험을 쌓고 싶어서 원스글로벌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매일 좀 다양한 데이터들을 다루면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저는 제품 managing, 그 이제 프로덕트 매니저라고 해서 사용자 경험이나 이제 서비스 방향성을 설정을 하고, 이제 현재 회사에서는 데이터 팀이랑 디자인 팀이랑 협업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데이터 분석가로서 현재 회사에서 어, 회사 내 데이터의 수집, 정제, 그리고 분석까지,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대시보드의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파이썬과 비아이 툴을 주로 활용을 해서 뭐 다양한 유형의 real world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사이트를 도출하고 이를 활용한 대시보드를 활용을 해서 어, 내외부 이해관계자들이 보다 효과적으로 데이터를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데이터의 품질을 확보하고 또 분석 결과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전처리나 품질 관리 작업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다루는 데이터는 의약품 데이터이고요. 그리고 좀 더 공공 데이터 같은 경우는 어떤 의약품을 복용했을 때 부작용이 어떤 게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데이터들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이제 이 데이터 literacy 포함해서 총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 이제 첫 번째는 데이터 literacy, 그리고 두 번째는 글쓰기. 기획자 같은 경우에 문서 작업하는 경우가 많아서 자신의 생각을 어떻게 조리 있게 잘 표현해내는가, 그걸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글쓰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는 이제 커뮤니케이션 역량. 상대방에게 내 생각을 조리 있게 전달을 하거나 아니면 회의를 진행함에 있어서 그것들을 잘 정리해서 이끌어 나갈 수 있게, 그리고 또, 어, 어떤 기획을 진행함에 있어서 설득을 할 수 있게.
저는 데이터 분석가로서 어, 분석 역량, 데이터 분석 역량이라는 것이 사실 표현을 한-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의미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우선 제 생각에는 그 데이터 분석 역량이라는 게 데이터를 어, 효율적으로 설계하고 또 불완전한, 불완전하거나 복잡한 데이터를 명확히 처리해서 신뢰성 있는 분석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 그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뭐 많이 취득들 하시는 에이디에스피나 에스큐엘디, 빅데이터 분석 기사 이런 것들이 분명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자격증 취득을 넘어서 실제 데이터를 활용한 프로젝트 경험을 쌓는 것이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프로젝트를 하면서 뭐 자격증 취득하는 과정에서는 겪을 수 없었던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추후에는 뭐 업무를 하는 도중에 어, 자신만의 필살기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꼭 그 프로젝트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과는 간호학과에서는 경영이랑 관리 그리고 비판적 사고 등을 다루는 과목들이 많은데 기획자로서 그 사고법을 배우는 게 굉장히 힘든데 이제 간호학과에서 가르쳐 주다 보니까 마음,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의료 데이터를 빠르게 해석을 하거나 의학 관련 논문을 보는 과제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이 부분에서 비의료 전공자보다는 디지털 헬스케어 도메인에 빠르게 적응을 할 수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배우는 뭐 수학, 통계, 프로그래밍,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 더해서 뭐 프로젝트 관리 같은 과목들이 굉장히 많이 개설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과목들이 데이터 분석하는 데 있어서 뭐 이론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학부 연구실에도 이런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가장 많이 열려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좀 메리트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어, 혹시나 어, 데이터 분석과 연관성이 그렇게 크지 않은 전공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디에스피나 뭐 빅데이터 분석 기사 같은 자격증들을 취득을 하면서 기본적인 개념들을 좀 공부를 하고 또 최종적으로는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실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긴 한데 내가 잘하는 걸 나열하는 것보다 이 회사에 어떤 사람이 필요할까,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의 역량을, 자기가 했던 경험들을 잘 연결해서 보여주는 것이 좋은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덕트 매니저 직무로 지원을 할 때 중요한 게 문제 해결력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를 어떻게 정의를 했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했고, 해결한 결과가 어떻게 정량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지. 사실 이 자기소개서를 보여주는 건 결국 회사에 나를 뽑아달라고 설득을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설득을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정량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프로젝트, 자기가 했었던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어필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자신이 뭐 어떤 프로젝트를 해서 성과가 얼마만큼 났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좋지만 그 과정에서 내가 이 과정은 왜 했고 저 과정은 왜 했고 이런 식으로 자세히 좀 묘사를 해서 자기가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사실 뭐 자소서나 면접을 봤을 때, 어, 그 보는 이유가 회사 입장에서 그리고 지원자 입장에서 서로가 맞는지 확인을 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자기 사고방식을 다 표현을 해줬을 때, 어, 서로의, 음, 서로가 필요한 부분들이 마-, 맞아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고 그 과정이 지나서 입사를 하게 되었다고 해도, 어, 서로 간 만족도가 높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바로 이제 그 제품 기획자가 되고 싶다라고 준비하는 친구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군데 이제 기웃기웃 관심 있는 것들을 좀 둘러보다가 아, 이런 직무도 있구나 라고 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방황을 함에 있어서 좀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많을 것 같은데, 그, 그런 이제 방황하는 경험들이 결국에는 이 제품 기획에 녹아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데이터 분석가가 하는 일의 끝에는 항상 인사이트라는 단어가 따라옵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처리하고 분석하는 모든 과정이 결국에는 어, 의미 있는 메시지를 찾아내고 그리고 이해관계자들이 그 데이터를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인데, 물론 그 과정에서 기술적인 능력도 필요하지만 어, 이 데이터가 왜 중요한가, 그리고 이 숫자가 어떤 얘기로 이어질 수 있는가, 이런 스토리텔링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끝없이 호기심을 가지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공부하는, 공부를 해야 하는 분야가 생각보다 점점 많아지는 것을 느껴가실 텐데, 또 이런 것들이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저도 학부생 때 이 데이터 분석 툴로 많이 쓰는 파이썬을 전혀 못 다루던 시절도 있었거든요. 그래도 프로젝트를 직접 경험하면서 천천히 쌓아 나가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꾸준히 계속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분명 본인만의 데이터 인사이트를 찾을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